필리핀 레난 발라사바스 형제의 간증입니다. 제 간증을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이 집회에 참석하기 전에 저는 구원받은 줄로 믿고 있었습니다.
Wala pa ko naluwas.
하지만 제 마음속에 큰 고민이 있었고 구원에 대해서도 확실히 깨닫지 못한 상태였습니다.
Wala gyapon ako kinabuhi
그런 수많은 의문을 품고 제 목사님께 물어봤을 때 그분은 대답을 해주었지만 그 대답은 제게 무의미할 뿐이었습니다.
tana di na ko share sa akong pastor. Pwede ko niya tubagon pero ang tubag sige jud kog gatuki ako na lang gigamit ang akuang
전 여전히 마음속에 공허함을 느꼈습니다. 그저 제 머릿속 지식만을 의지하며 무언가를 찾고 있을 뿐이었죠. 제가 그 답을 찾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헛될 뿐이었습니다.
ningkamot ako masulbad pero wala jud.
이곳에서야 그 모든 것을 알게 되었고 제 모든 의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
Dili po na sa
제 마음속에 있는 큰 고민에 대한 답을 말이죠.
nasuluran jud nga grabe makakulaka.
언젠가 제 목사님은 제게 성경 공부 강의를 준비해보라고 했었습니다.
Kuha na ko sa pastor nga paadulon sa kay sa na ko pastor
하지만 제 마음에는 어떤 걸 준비하고 진행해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.
ganong mo kinasuluran wala mahusay.
제 마음속이 평안하지 못한데 무엇을 제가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?
Nangita ko kausayan.
여전히 저는 마음의 평안을 찾고 있었기에 앞에 나서서 이야기하기가 꺼려졌습니다.
Mura ko mo share gani.
제 마음에 의지하는 구절을 이야기해야 하지만 그 믿음의 분명한 근원과 그 이유에 대한 답이 제겐 없었기에 앞에 나가기가 꺼려졌습니다.
O naman ganing ko na share nga una-una ligton nga verse pero wala jay kasiparanan jud mo.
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구원하셨다는 말을 정말 몇 번이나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Ginoo Jesus Christ nagluwas kita ko.
하지만 제겐 어떤 방식으로요?
Pero sa unsang paagi
라는 의문만 가지고 있었죠. 이 집회에 참석한 첫날 저는 너무도 설레는 마음이었습니다.
sa adlaw primero nako dire maka-encounter na jud ko nindot nung dili jud mga tilan
이제야 이 말씀을 전해주실 진정한 설교자를 만나게 되었어 라고 마음속으로 소리질렀습니다. 하지만 셋째 날 밤에는 제 마음이 너무도 실망되었습니다.
ikatulo ka gabi di na jud ko nga kalami pauli wa jud pulos tanan akong paningkamot nako ang ibalo para lang wala.
제 스스로에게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서 제 삶을 끝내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했죠. 정말로 헛된 삶이었습니다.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며 제 머리의 지식으로 구원을 찾았지만 전부 헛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죠. 하지만 이 끝에는 기쁨이 있게 되었습니다.
Nagidi ay
저는 여기 히브리서 10장 10절 말씀에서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.
dili nako nang guban sa Hebrew 10:10.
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. 제 모든 죄가 이미 단번에 용서함을 받은 것이었습니다.
Akong sala ipasaylo na sa una pa ako paminaw.
그 순간 저는 정말로 행복해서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.
Mura ko
이로 인해 저는 어젯밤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
gabi dili ko katulog lami isige laka
제가 어디를 걷든지 기쁨이 넘쳤기 때문입니다.
alam pa nako kita
전 기쁨이 넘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왜 이제서야 내가 이 말씀을 접할 수 있었을까?
ila na ko balik pa Bible karon pa na ko ningkalag unsa jud ka unsa jud na jud siya katuyo kinabuhi
이 성경을 반복해서 읽어왔지만 왜 이제야 이 구절을 발견하고 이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었을까? 라고 말이죠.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께서는 제 생명을 위한 위대한 계획을 이미 갖고 계셨습니다.
bisan
사실 제게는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 집회에 오는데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.
buluhaton nga gidaan pero ako yung tagaan excited jud ko unsa jud ni mga nakadungog
하나님 말씀 듣기만을 정말로 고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. 그리고 이 집회에 오게 되어 정말로 행복합니다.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Salamat jud ko nila diri nasulbad tanan ako mga
이 집회에서 제 의문이 해결되고 구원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Salamat.